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.
나이스. 뭐든지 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던 게 그 좀 소통의 부재가 있어.
있는 그대로를 보는 거야.
아, 안 맞았다. 나이스인데?
받아들여.
오케이.
곁에선 안전할 거야.
나이스. <laughs> 럭스 솔킬? 오케이. 할 것 같은데? 마마마. 어, 그럴 것 같았어. 와! Come on, come on. 들어와. <laughs> 가고 싶어 할 것 같은데. 아, 안 되나? 까비? 아, 풀, 풀 써서 평타 쳤으면 되나? 잡았다. 럭스 솔킬? 빼셔요. 안 돼, 안 돼.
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.
야, 너 죽으면 진짜 꺼져, 꺼져, 꺼져.
씨에스 다 놓치네. 여기 영웅들은 스펠로 사용하는
네? 음. 아, 이런. 계속 잡아. Good. 야, 깝치지 마. <laughs> 블루 내 거. <laughs> 아, 기분 좋아. 네 개 차이. 두 개 맞네. 좀 자주 오긴 하네. 아, 이걸 어떻게 해주냐? 에? 잠깐만. 아, 까비. 어, 뭐예요? 내가 보는 게 맞나?
나이스. 오면 바로 돼. 빵. 그 다음에 이거 가고. 안녕하세요. 오. 나이스. 그대로 나는 할래?
가지 마.
피할 수 있지. 안녕. 난 간다. <laughs> 나이스. 출처가 없나?
혼자 다니는 것도 좋지.
먹을 수 있지. 빨리 먹어. 어? 아하. 되게 잘하시던데요, 선생님이. 아리야. 에? <laughs> 저를. 야, 라인, 라인, 라인. 내꺼.
정말.
펜타킬
와. 안녕하세요, 선원님.
승리.
<laughs> 오나? 어, 그럴 것 같아. 어, 잘못 눌렀다. 헛, 어, 아이고, 이런 실수했다. 헷갈리지? 그럴, 그러지 않아도 되잖아요.
다시
어? 뭐야, 이거? 뭐지? 야야야야, 일로 와봐.
건드리지 마.
궁 썼어. 잡아봐. 혼자 잡겠네. 나이스. 아니.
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
나이스. <laughs>
받아들여. 여기 영혼들은
안 괜찮은 것 같은데? 흠. 오, 어떡해. 왜? 예? 예. <laughs> 뭐예요, 이거? 아니, 진짜 뭐지?
정말 아름답지.
어, 죽었다.
네 영혼이 보여. 영혼들은 좋겠어.
톡.
인간이
<laughs> 뭐지? 이 자식 뭐예요? 모르나, 이거? 뭐지? 빰, 빰, 빰.
약점도 강점이 될 수 있어.
하하하, 어디? 어, 미드 앞에서. <laughs> 어, 어디 미드 앞에서 미쳤니? 하하하하, 어, 미친 거 아니야? 안 해놨구나. 근데 너무 시끄럽잖아요, 솔직히. 챙겨졌네. 어, 그 전에 한번 잘 팔아봅시다. 안 됨 말고. 안 되겠다. 아, 까비. 야, 끝내, 끝내, 끝내.
승리.
아, 재밌다.